수학대왕.
자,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은 복소수입니다. 복소수인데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뭘 배웠죠? 허수를 배웠어요. 허수를 배웠는데 허수를 배우기 전에 우리가 배웠던 모든 수들을 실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수를 A라고 한번 써볼게요. 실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를 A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시간에 허수를 배웠다고 했죠? 그래서 허수를 쓸 거예요. 자, 그러면 허수를 표현하는 것 중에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어떤 실수 B와 허수 단위 I를 곱해서 비아이라고 쓰는 애들을 허수 중에서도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순허수라고 합니다. 순허수. 자, 그런데 허수 안에는 순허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순허수가 아닌, 말 그대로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표현되는 애들도 있습니다. 얘네는 어떻게 생겼냐? 실수 A와 순허수 비아이를 더한 A 플러스 비아이라고 생긴 애들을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이 실수와 허수를 모두 합해서 우리는 앞으로 복소수라고 할 거예요. 복소수라고 할 거고 기본 표현 방식은 A 플러스 비아이입니다. 여기서 A와 B는 모두 실수고요. A가 담당하고 있는 역할은 실수 부분을 담당하고 있어서 우리는 실수 부분이라고 할 거고요. B가 없으면 허수가 사라지겠죠. 그래서 B를 허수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각 명칭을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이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가 실수 A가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한 거예요? 허수 부분이 없어져야 되니까 B가 영인 거예요. 그럼 순허수가 되려면요, 실수 부분이 사라져야겠죠? 그래서 A는 영이 돼요. 자, 그런데 만약 B가 영이면요, 영이 돼버리죠. 그냥 영이 돼버리니까 실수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B는 영이면 안 된다라는 조건을 하나 추가해줍니다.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되기 위해서는요, A도 영이면 안 되고 B도 영이면 안 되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중학교 과정에서 이런 내용을 배운 적이 있어요. 어떤 일 플러스 이 루트 삼이라는 무리수랑 x 플러스 y 루트 삼이랑 같대요. 그러면 우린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어요? x는 일이고 y는 이다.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같아야 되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여야 된다라고 했던 거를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하나가 붙어요. 바로 x, y는 유리수라는 조건이 붙습니다.
이런 조건이 붙어야만 유리수인 부분은 유리수인 부분끼리 같은 거고요. 무리수인 부분은 무리수인 부분끼리 같아서 얘가 되는 겁니다. 설령 이 조건이 만약에 없다면요. 우리는 요런 해도 가질 수 있는 거예요. x는 이 루트 삼이고 y는 루트 삼분의 일도 지금 요 식을 만족을 하죠. 그래서 x, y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붙을 때만 얘가 성립하는 거였어요. 자, 그럼 우리가 오늘 배운 복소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a 플러스 비아이가 이 플러스 삼 아이랑 같대요. 그러면 우리는 만약 이런 조건도 붙어 있다면 어, A, 엑스, 와이가 아니죠. A와 B가 A와 B가 실수라는 조건이 만약에 붙어 있다면 자연스럽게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아야 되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야 된다. 이런 결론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요. 어떤 a 플러스 비아이가 영이랑 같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도 에이비가 실수라 그랬네요. 에이비가 실수라 그랬으면 a는 영이고 b는 영이다 라는 결론도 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우리가 개념 예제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등식 x 플러스 xi 플러스 y 마이너스 yi는 이 플러스 사 아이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실수 엑스와이래요. 그럼 우리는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다고 놓을 겁니다. 그러면 실수 부분인 x랑 y끼리 묶어주고 허수 부분인 xi와 마이너스 y는 i로 묶어줄 거예요. 플러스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묶는 거죠. 여기는 x 마이너스 y입니다. 근데 얘가 지금 뭐랑 같다 그랬어요? 이 플러스 사 아이랑 같다 그랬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플러스 y는 이고 x 마이너스 y는 사인 겁니다. 두 개 연립을 해주면 되겠죠? 얘를 일 번이라 그러고 이 번이라 하면 일 번식과 이 번식을 더하면 이엑스는 육이라고 나오고요. x는 삼입니다. 따라서 y값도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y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결론도 얻을 수 있겠네요. 자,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 비교하는 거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실수 부분끼리 묶어줘야겠고요. 허수 부분끼리 묶어주면 식이 각각 나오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우리가 이번엔 켤레 복소수인데요. 켤레 복소수가 뭐냐? 우리 어떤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에 대하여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복소수를 켤레 복소수라고 해요. 그러면 어떤 복소수 a 플러스 비아이가 있는데 허수 부분이 비아이죠. 그럼 부호를 바꾸면 뭐가 되는 거예요? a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린 이 켤레 복소수의 기호로 어떤 걸 쓰냐면 바로 위에 짝대기를 하나 긋습니다. 여기 보시면 짝대기를 하나 그어놨죠. 이 짝대기를 뭐라고 읽냐? 바라고 읽습니다. 바. 이렇게 바라고 읽고요. a 플러스 비아이 바는 a 마이너스 비아이다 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복소수 z의 복소수 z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라 그랬으면 z 바라고 읽으면 되겠죠. 자, 근데 어떤 복소수 우리 이 번 볼게요. 어떤 복소수 z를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이 복소수 z가 실수래요. 실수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허수 부분이 없다는 소리죠. 즉 b가 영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그냥 z는 뭐가 되는 거예요? a가 되는 거죠. 그럼 z bar는 뭐예요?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야 되는데 저 허수 부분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냥 a예요. a. 그러면 결론이 뭐예요? 어, z가 실수면 z나 z bar나 똑같네. 네, 이런 결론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엔 z가 순허수라 그랬어요. z가 순허수면요, 실수 부분이 없는 거죠. 실수 부분이 없는 거니까 어떤 겨-, 결론이 되는 거예요? a가 영인 거죠. a가 영. a가 영이니까 우리 z는 그냥 비아이입니다. z는 비아이고요. z bar는 뭐예요? 부호를 바꾼 거죠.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건데 실수 부분이 없으니까 그냥 마이너스 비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때 무슨 관계가 되는 거예요? z는 마이너스 z bar다. 부호를 마이너스로 붙여주기만 하면 된다. 이런 결론 낼 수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허수의 대소입니다. 우리가 허수라는 거는 애초에 존재하지가 않는 수예요. 존재하지 않는 수기 때문에 수직선 위에 표현을 할 수가 없고요. 수직선 위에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실수와 허수 간의 관계에서 대소 비교할 수 없고요. 허수와 허수끼리도 대소 관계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즉 허수는 어떤 대소 관계를 갖지 않는 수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해서 허수에 이어서 복소수까지 학습을 했고요. 어, 우리가 복소수 내용이 지금 뒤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다음 시간에 복소수의 연산을 할 텐데 복소수의 연산 단원을 또 이해하려면 당연히 복소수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